그런데 얼마 전 이 원곡자의 충격적인 정체가 밝혀지며 다시 한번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뉴욕타임즈가 한국에서부터 시작된 이 이상현상에 깜짝 놀라 이런 기사를 낸 적이 있습니다. 틱톡을 휩쓰는 이 한국 치어리더들은 누구인가? 기사 속에 나온 치어리더들은 바로 이분들인데요. 기아 타이거즈가 상대팀을 삼진아웃 시킬 때마다 흘러나오는 이 노래, 삐끼삐끼송이라 불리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중독성 강한 멜로디에 맞춰 무심한 표정으로 추다 보니 상대팀을 킹받게 만드는 춤으로 유명했는데요. 반복적인 멜로디와 단순한 춤 덕분에 누구나 쉽게 따라 출 수 있어 어느새 이 춤은 야구장뿐만 아니라 현실에서도 친구들을 놀릴 때 사용되곤 했습니다. 은근하게 퍼져나가던 삐끼삐끼가 야구장을 넘어 전 세계로 빵 터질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인터넷과 소셜미디어 덕분입니다. 한국 야구장에서 촬영된 응원 영상들이 유튜브와 같은 플랫폼에 업로드되면서 이 독특한 응원송은 해외 팬들의 관심을 끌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영상들은 순식간에 바이럴되면서 정말 전 세계 수백만 명이 삐끼삐끼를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틱톡과 같은 플랫폼에서는 사람들이 삐끼삐끼 춤을 그대로 따라하거나 자신만의 스타일로 패러디한 영상들이 폭발적으로 인기를 끄며 완벽하게 글로벌 밈으로 자리 잡게 되었는데요. 헐리우드 스타도 치어리더계의 끝판왕이라 불리는 엔에프엘의 유명 치어리더도 이 챌린지에 참여했습니다. 어느새 국제적인 스포츠 이벤트가 열릴 때마다 삐끼삐끼가 소환되곤 했는데요. 한국 야구팀의 응원송을 넘어 글로벌 스포츠 팬들의 하나의 상징처럼 자리 잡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유행이 그러하듯이 최근에는 다른 챌린지가 등장하며 삐끼삐끼가 잊혀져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삐끼삐끼 원곡자의 충격적인 정체가 밝혀지며 다시 한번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삐끼삐끼의 원곡은 외국곡일 것이다 라고 예상해왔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삐끼삐끼의 원곡은 한국 노래였는데요. 원곡은 삼 인조 보이그룹 제이티엘의 마이레콘이었습니다. 제이티엘, 추억의 이름이죠. 이 그룹은 일 세대 케이팝의 아이콘인 에이치오티의 멤버 장우혁, 토니안, 이재원이 결성한 그룹입니다. 마이레콘은 제이티엘의 정규 이 집 수록곡인데 작사, 작곡, 편곡 모두 토니안이 한 곡이라고 합니다. 즉, 이 곡의 원작자는 토니안 씨였던 것이죠. 최근 토니안 씨가 방송에서 자기가 이 노래 원곡자임을 밝혀왔습니다. 앨범 발표 당시에는 타이틀곡 A Better Day가 너무 강력했다 보니 그냥 수록곡 중 하나로 크게 주목받지 못한 곡이었는데 이 곡을 가지고 한 디제이가 리믹스한 게 기아의 응원곡으로 사용되면서 약 이십삼 년 만에 빵 터지게 된 것입니다. 그때 주목받지 못했던 서러움이 싹 씻겨나갈 것 같은데 이 이야기를 전하는 토니안 씨의 얼굴이 아주 씁쓸해 보였습니다. 그건 토니안 씨가 이 노래로 벌어들인 저작료가 겨우 이십육만 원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나 유명한 노래였는데 이십육만 원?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죠? 유행의 시작점이었던 이준 치어리더의 영상만 해도 수천만 뷰를 기록해 억 단위의 저작료가 입금되어야 정상인데 겨우 이십육만 원이라니. 엄청나게 히트를 치고도 이것밖에 못 받은 슬픈 이유는 토니안 씨가 저작권 등록을 너무 늦게 했기 때문입니다. 진짜 엄청나게 늦게 했는데요. 이십삼 년 전에 만든 곡인데 방송 기준 삼 개월 전에 했다고 하니 유행이 다 지나고 나서 저작권에 등록한 것입니다. 아, 정말 안타까운데요. 토니안 씨는 이십 년 전에 쓴 곡인데 이렇게 잘 될지 몰랐다며 과거 소속사에서 저작권 등록을 깜빡한 것 같다고 덧붙였습니다. 저작권 협회에 직접 찾아가 자신이 원곡자임을 밝히자 관계자들이 놀라며 기사를 찾아봤다는 후일담도 전해졌습니다. 세계를 떠들썩하게 만든 히트곡인데 이런 비극적인 비하인드가 있다니 저작권 등록의 중요성을 느낄 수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다행히도 토니안 씨가 이 사실을 밝히고 난 뒤 원곡의 인기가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외국인들도 벌써 이 소식을 접한 것인지 댓글들이 많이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외국인의 댓글이 한 번 더 토니안 씨를 안타깝게 만들었는데요. 이 외국인은 원래부터 이 곡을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댓글을 남긴 외국인은 이 노래가 이천 년대 중반 노키아의 벨소리여서 동남아 젊은이들 대부분이 알 만큼 유명했다고 합니다. 당시에는 케이팝을 잘 몰라서 한국 노래라는 걸 몰랐지만 자신의 조국인 인도네시아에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했다고 합니다. 이 댓글 말고도 이 노래가 나의 오랜 벨소리였다, 추억의 노래다 라고 말하는 외국인들이 꽤 많았습니다. 이때 저작권 등록을 해놨으면 아, 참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벨소리사 외에도 많은 외국인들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는데요. 오래된 케이팝도 좋다. 케이팝은 보석이 너무 많아서 지루할 틈이 없다. 정말 많은 관심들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원곡이 역주행하기 시작했으니 이제 토니안 씨의 씁쓸한 마음이 조금 달래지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지금까지 재미지였습니다. 안녕.